소띠분들 같은 경우는 되도록이면은 내가 혼자 독단적으로 뭔가를 갖다 이십육 년 되는 하는 것보다 내 주변에 있는 지인들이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갖다가 내가 이용을 하면서 이 사람들하고 같이 덤으로 가는 걸 갖다 추천을 해주고 싶어요. 그때 뭔가 새로운 걸 갖다가 내가 도모를 하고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고 그게 내 주변의 인맥으로 인해서 이게 찾아올 거예요.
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네.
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소띠분들의 신년 운세 알아볼 건데요.
음, 네. 네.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이 초년, 중년, 그리고 말년이 좀 어떻게 될지 운기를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음. 일단 소띠분들 같은 경우는 어, 초년고생은 어, 토, 어, 소띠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달고 사는 분들이 좀 많다고 보셔야 돼요.
네네. 음, 네네.
소띠분들 같은 경우는 이거는 타지도 일찍 나가야 되고 부모랑도 일찍 떨어져야 되고, 음, 이 소띠분들의 특징이야, 성향이고. 어, 그렇기 때문에 소띠분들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일찍 내가 부모를 등지고 내가, 음, 타향해서, 어, 그리고 소띠분들 같은 경우는 일찍 외국으로 나가서 사는 분들도 좀 많다고 보셔야 돼.
음,
음, 소띠분들 같은 경우는 무슨 뭐 결혼을 해서 외국을 나간다든지 일찍 결혼을 해서, 아니면은 무슨 뭐 내가 무슨 뭐 일 때문에, 어, 외국을 갔다가 일찍 나간다든지, 아니면 뭐 친척이 있어서 이 외국을 이렇게 나간다든지, 이 소띠분들은 좀 이 초년에 이 이동 변동이 좀 큰 분들이 좀 많이 있다고 좀 보셔야 돼요.
음, 네네.
음, 소띠분들 같은 경우가.
음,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 소띠분들은 이 초년에, 초년에 일찍 고생을 좀, 음, 어, 많이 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
많이 하신 분들.
어, 소띠분들이.
어,
그러면서 중년쯤 가면서부터 조금 내가 자리를 잡고 좀 괜찮아지겠다 하다가 중년에 또 한 번에 슬럼프가 또 찾아오는 게 이 소띠분들이야. 어, 그러니까 좀 내가 조금 중년에 좀 괜찮아지려고 하는데 또 소띠분들 같은 경우는 어, 중년쯤에 또 슬럼프가 한번 찾아오는 게, 이게 또 뭐냐, 일찍 결혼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가정으로 좀 풍파가 있어갖고, 음, 거기서 이제 조금 뭐 이별을 한다든지 아니면 무슨 사별을 한다든지 뭐 이런 경, 이런 일로 인해 갖고 어, 조금 중년쯤 가갖고 좀 슬럼프가 좀 이렇게 찾아오는 분들이 좀 많고, 그러다가 다시 또 시작을 해서 이 양반들이 이제 중년이 지나가고 이제 말년쯤 이렇게 가려고 했을 때 그때 조금씩 풀리려고 풀리는 분들이 좀 있다고 보셔야 돼요.
음, 네. 많다.
그러니까 이 소띠분들은 기복이 좀 심해.
음,
음, 시복이, 음, 기복이 좀 심해 갖고서 이렇게, 음, 초년부터, 음, 이렇게 말년까지를 보게 되면은 이 조금 이 기구하다고 그래야 되지.
어, 네.
음. 그리고 이 소띠분들 같은 경우는 일복을 타고난 분들이 좀 많아요.
음,
음, 일복이.
네.
그러니까 또 이 토끼띠, 저 소띠분들 같은 경우는 일을 안 하면 또 몸이 좀 안 좋고 건강이 안 좋은 분들이 좀 많기 때문에 이 소띠분들 같은 경우는 일복은 타고났다고 보셔야 돼.
네. 어.
그러니까 소띠분들은 평생 일을 하는 분들이 좀 많아. 어. 그 평생이라고 그래갖고 무슨 뭐 죽을 때까지는 아니고, 어.
어. 네.
일단 이 양반들 같은 경우는 말년 가까이까지도 이 양반들은 당신네들이 일을 해야 돼. 또 당신네들이 일을 찾아야 되고, 어, 또 일을 안 하면 안 되고, 뭔가 일을 안 하면 허전하고, 자기가 쉬면 좀 뭔가 이상하고, 좀 이런 분들이 좀 많기 때문에 좀 미련스러울 정도로 좀 이분들은, 어, 좀 일을 갖다가 좀, 음, 우리가 지금 속칭 얘기하면 막 빡세게, 어, 이렇게 막 일을 갖다가 막 빡세게 찾아야 되고 일을 빡세게 해야 되고 이런 분들이 조금 많은 게 이 소띠분들이에요.
음. 어. 네. 음. 음.
그러니까 이 소띠분들은 기복은 좀 심하지만, 어, 중간에 이제 중년쯤 가갖고 또 슬럼프가 한번 찾아오지만 그 또한도 견디면서 또 묵묵하게 또 앞으로 갈 수 있, 가는 게 또 이 소띠분들이기 때문에, 어, 그 말년은 그렇게 나쁘다고 볼 수는 없어요.
음.
어, 말년복은.
음. 아, 그런가요?
어, 그렇기 때문에 소띠분들은 좀 그런 성향이 좀 두드러진 분들이 좀 많다고 보셔야 돼요.
어.
음, 그리고 이 소띠분들 같은 경우는 이 돌아가신 이런 조상이나, 어, 이런 뭐 이런 쪽에 좀 영향이 조금 이렇게 친숙하고, 음, 그런 분들의 영향이 좀 많기 때문에, 어, 소띠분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평생 이런 그런 기운, 음, 우리가 보면은 이제 막, 어, 저 사람은 직성이 너무 강해.
네. 어.
어, 저 사람은 참 촉이 진짜 무서울 정도로 좀 강해. 어, 그런 분들이 좀 많은 게 소띠분들이야.
음.
그러니까 이게 예지, 예지 능력이라고 그래야 되잖아요.
네네.
뭐 그런 것도 좀 강하지만 또 꿈도 또 잘 맞는 분들이 좀 많다고 보셔야 되고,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소띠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이런 종교적인 그런 쪽으로도 조금 심취를 할 수도 있고, 종교인이 좀 빠질 수도 있는 띠 중에 하나가 또 이 소띠분들이 좀 많고, 또 이렇게 또 이런 종교적인 이런 병 같은 거나 이 몸에 오는 이런 병, 어, 이런 쪽으로 또 많이 이렇게 겪고 넘어가야 되는 게 또 소띠분들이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소띠분들 같은 경우는 또 뭐냐면 아까도 그랬잖아. 한 내가 좀 살만하니까 중년쯤 가갖고서 음, 가족으로, 가정으로 조금 이렇게 풍파가 한번 찾아온다고 그랬잖아요. 이거는 뭐냐면 좀 일부 종사를 좀 하기가 힘든 분들 띠 중에 하나가 또 이 소띠분들이야. 그러니까 한 번은 꼭 실패를 좀 봐야 되는 띠 중에 하나가 이 소띠가 껴있다고 보시면 돼요.
음. 네네.
그러니까 소띠는 일찍 뭐든지 일찍 아니면 아주 늦게, 음, 어중간한 게 없다고 보시면 돼.
어. 음.
소띠분들은 뭐가 돼도 일찍 되든지 아니면 늦게 되든지, 음, 어, 이게 호불호가 딱 갈리는 띠 중에 하나가 이 소띠예요.
늦게 되던지.
그리고 이 소띠는 우리가 보통 야, 쟤 고집 세 이렇게 하는데, 소띠분들 같은 경우는 야, 쟨 고집이 센 게 아니고 쟤는 고집이 완전히 살이 있는 애처럼 정말 진짜 쟤는 어떻게 꺾을 수가 없어.
어. 네.
어.
어.
이런 고집 살이 있는 게 또 이 소띠분들이야. 그러니까 한번 자기네들이 이게 아니면은 주단이야.
음. 어.
어.
그리고 또 한번 자기가 이거다 하면은 정말 묵묵하게 그냥 거기를 갖다가 아무리 뭔가가 나한테 장애물이 있고 뭐 해도 그냥 묵묵히 막 가려고 하는 게 이 소띠들의 이 또 성향이에요. 성향. 어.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고집불통이라고 봐야 되지.
그쵸.
고집불통. 음. 그리고 이 소띠분들 같은 경우는 이 인간들하고 좀 어울리는 것 같으면서도 이 양반은 독고다이야.
음,
소띠분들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그래서 가정을 만약에 그 소띠분들이 만약에 이렇게 가정을 이루고다 보면은 이 배우자분이 좀 답답해할 수가 있어. 이제 거기서 이제 막 성격끼리 막 부딪히고 막 이런 게 좀 강하고 많다고 보셔야 돼.
음, 음,
그러니까 소띠분들 같은 경우는 나를 갖다 조금 이렇게 내려놓고 조금 이렇게 좀 뭐 상대방을 갖다 이렇게 좀 받아들이는 그런 것도 하나의 방법이거든요. 좋은 방법. 어, 근데 이 성향이 바뀌지는 않아.
네.
성격이. 이 성향이나 성격이 바뀌어보면 사람이 잘못되는 거거든.
음, 그쵸.
어, 우리가 옛날 어른들이 보면 사람은 바꿨을 수 없다고 하듯이 이 성향이나 성격은 바뀌지는 않아요. 대신 내가 어떤 그런 단점이 있다고 하면은 그거를 조금 참고를 하면서 가는 것도 하나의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음, 그렇기 때문에 소띠분들 같은 경우는 이 많은 사람들이랑 어울리는 것보다 오히려 그냥 자기 개인이, 음, 개인이 뭐 하는 뭐 프리랜서, 어, 자영업이 됐든지, 어, 특히 소띠분들한테 음, 추천해 주는 직업이나 뭐 이런 거는 뭐냐면은 이 남들한테 이렇게 베푸는 거, 어, 자그만 뭐 무슨 가게가 됐든지 조그마한 내가 사업체가 됐든지, 어, 사람들한테 뭐 주는 거, 장사 같은 거, 어, 이런 것도 하나의 또 소띠분들한테 잘 어울린다고 보셔야 돼. 또 소띠분들은 또 이렇게 보면은 음식도 잘 맞아. 음식.
음,
음식 장사나 뭐 이런, 이런 부분도 또 괜찮고, 또 소띠분들 같은 경우는 어찌됐든 이런 예능, 예술, 어, 이런 쪽도 또 강하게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쪽도 좀 괜찮고.
음.
음.
네, 그러면은 이제 다가오는 병오년 이천이십육 년에 이분들한테 들어오는 운기 중에서 가장 좋은 운기는 어떤 거예요?
네. 음. 음. 어, 일단은 이천이십육 년도 같은 경우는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 소끼, 어, 소띠분들하고 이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한 해는 이렇게 부딪혀서 꽝 깨지는 의미가 좀 강해요. 그러니까 힘겨루기 하는 그런 이천이십육 년도라고 보셔야 돼.
음,
음, 그러니까 소-, 소띠분들 같은 경우는 나는 앞으로 가려고 하는데 자꾸 나를 못 가게 이렇게 자꾸 이렇게 밀어, 음, 못 움직이게 자꾸 밀어내는 그런 성향이 강한 그 한 해가 이천이십육 년도라고 보셔야 돼.
네.
음, 그러니까 어떻게? 소띠분들 같은 경우는 되도록이면은 내가 혼자 독단적으로 뭔가를 갖다 이십육 년대는 하는 것보다 내 주변에 있는 지인들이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갖다가 내가 이용을 하면서 이 사람들하고 같이 덤으로 가는 걸 갖다 추천을 해주고 싶어요.
음,
이십육 년도는 내 혼자 독고다이로 독선적으로 뭔가를 가게 되면은 이거는 정말 강하게 나를 갖다 누르고 못 움직이게 딱 잡아버리는 그런 형국이 되게 강한 한 해이기 때문에, 어, 되도록이면 내 주변의 사람들, 지인들이 됐든 이런 사람들이랑 뭔가를 내가 같이 대인관계에서 도모를 하고 뭔가를 내가 새로운 걸 갖다가 찾으면서 이렇게 가는 걸 갖다가 어, 생각을 하시는 걸 갖다 내가 추천을 해주고 싶어.
네.
그러니까 혼자 뭔가를 갖다가 저지르지 마시고 이십육 년도 같은 경우는 내 주변에 인맥을 조금 이용을 하라는 팁을 내가 드리고 싶어.
네. 음.
소띠분들한테는. 그리고 이 소띠분들을 이렇게 보게 되면은 일단은 이 상반기, 이십육 년도 상반기, 어, 상반기에 삼월 달까지는 조금 답답한 면이 좀 있을 거예요.
네.
음, 삼월 달까지는, 음력 삼월까지는 좀 답답한 면이 있는데, 이게 오월 달을 유월 달, 칠월 달 정도 이렇게 가시게 되면은 이게 중반기에서 이제 하반기로 이제 막 진행이 되려고 하는 그 시기 때, 그때 뭔가 새로운 걸 갖다가 내가 도모를 하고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고 그게 내 주변의 인맥으로 인해서 이게 찾아올 거예요.
네.
요때는 고집을 조금 내려놓고 그냥 끌려간다 생각하시면서 어, 내가 그냥 같이 두루뭉실하게 어울려서 내가 가야지, 이런 마인드로 가시면 괜찮은 그런 달이거든. 그때 그렇게 가야 그때 당시 한 거를 갖다가 이십육 년도 하반기, 음, 시월, 십일월, 십이월 달 가면 결실을 맺을 수 있는 그런 시기거든. 그렇기 때문에 오월, 유월, 칠월 달에는 뭔가를 갖다가 도모를 하려고 할 때 독선적으로 독단적으로 가지 말고 내 주변의 인맥이랑 같이 내가 흡수가 되면서 이렇게 가신다는 생각으로 흘러가시면은 분명히 하반기, 음, 하반기 시월, 십일월, 십이월 달 가면은 그 결실을 맺는 그런 걸 찾아오고 내가 잡을 수가 있는 그런 달이 강하기 때문에, 어, 상반기 삼월 달까지는 일단은 내가 뭔가를 갖다가 생각만 하고 계획만 하지 되도록이면 움직이지 않는 거를 추천을 해주고 싶어.
음. 음. 어.
그리고 봐봐, 이 지금 이 소띠분들 같은 경우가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 지금 이제 하반기란 말이에요.
네.
이제 추석 지나고 이제 지금 구월 달인데, 예, 구월 달이 지나고 이제 구, 시월, 십일월 달 요 세 달에는 뭔가가 슬슬 문서상에 아마 변화가 들어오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맞습니다.
소띠분들 중에서 뭔가 내가 하던 일을 갖다가 내가, 어, 환경 자체를 갖다가 어디서 바, 바, 바꿔서 다른 데 가서, 어, 다른 데 가서 내가 뭔가를 갖다 장사를 다시 시작을 한다는 분들도 있고, 사업을 갖다 다시, 그 다음에 내가 어떤 회사에서도 그 회사에서 내가 이동 변동이 있든지 이 회사에서 내가 다른 걸 갖다 이직을 한다든지 그런 분들이 슬슬 들어오는 그런 지금 시기가 있는 분들도 있을 거야.
음.
소띠 분들 중에서.
네.
이거는 정상적인 거고, 이거는 그렇게 흘러가는 게 지금 잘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어, 그런 분들이 있으면 슬슬 움직이면서 움직임을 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야.
음.
음.
어.
이십육 년도를 위해서.
음.
어, 왜냐면 상반기, 이십육 년 상반기에 내가 뭔가 운이 없고 조금 침체되어 있는데 그때 뭔가를 움직이려고 하면은 이게 부작용이 생겨. 어, 지금 움직여 놓고 문서를 갖다가 내가 바꿀 거 있으면 흙문서 버리고 새 문서 잡든지 환경을 바꿔든지 지금 이렇게 시작을 해놓으면 일단 내년 상반기는 흘러간단 말이야.
네.
응.
음.
흘러가다가 중반기에서 하반기 좀 넘어갈 그 시기 때쯤 돼서 뭔가에 또 하는 일에 대해서 뭔가 좋은 운들이 또 돌기 시작을 하고 하기 때문에 그게 이제 이십육 년도 하반기 가면은 결실을 맺는 그 내가 잡고 내가 어, 원하는 대로 갈 수 있는 그런 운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지금 뭔가의 이런 운기 자체가 흐르는 소띠분들은 조금 이렇게 변화를 주는 걸 추천을 해주고 싶어.
네. 음. 어.
그리고 내년에 소띠분들 같은 경우는 특히나 건강을 정말 많이 신경 쓰셔야 돼.
네.
음, 특히나 어, 건강 쪽으로.
건강 쪽으로.
어, 왜냐면 이분들이 어, 향후 한 사 년, 오 년 전부터 어, 일단 몸이 됐든지 아니면은 무슨 뭐 가정이 됐든지 어, 뭔가 막 시끄러워지기 시작을 해야 되거든.
음.
가정은 가정대로, 어, 내가 만약 결혼한 사람들이면은 막 살아야 돼 말아야 돼 막 이런 별, 이, 뭐 이런 게 조금 이렇게 강하게 흘러오기 시작을 한 그런 해였고, 어, 이게 조금 자, 어, 좀 잤다가 올해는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이게 이천이십육 년도에 가면 다시 또 수면으로 올라오는 그런 시기로 봐야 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는 가정도 가정이고 막 결혼한 분들이나 아니면은 그 다음에 또 저기 그 뭐죠?
네.
음, 이 건강, 음, 건강으로도 내가 그 전에 지병이 있었는데 조금 괜찮아. 괜찮았는데 이십육 년도에는 그것도 신경을 써야 되는 그런 한 해라고 보셔야 되고, 음, 그렇기 때문에 이십육 년도는 이 소띠분들 같은 경우는 이 가정, 음, 가정을 갖고 있는 분들이나, 어, 이런 가정에 또 시끄러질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내 몸, 몸도 기존에 있던 지병이 있는 분들은 다시 또 뭔가가 그 병이 수면에 올라올 수도 있는 그런 시기가 될 수 있고, 또 건강했던 사람도 내가 몸이 좀 안 좋아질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또 이천이십육 년도니까 되도록이면은 그걸 좀 조심을 하면서 넘어가는 게 이천이십육 년도로 보셔야 돼.
음. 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소띠분들 같은 경우는 특히나 이십육 년도 건강을 갖다가 신경을 쓸 때 어디를 신경을 쓰냐면 이 양반들은 일단 신경계통이야.
음.
어, 어, 신경계통이기 때문에, 왜냐면 이분들은 내가 또 얘기했지만 이런 종교적인 그런 영향을 좀 많이 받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예민하단 말이에요.
신경 쪽. 아. 음.
그러니까 신경 쪽으로 오게, 온단 말이에요. 뭐 신경성 위궤양이다. 나는 아파 죽겠고 나는 이상한데 병원 가면 멀쩡하대. 어, 이게 그냥 있는 게 아니거든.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소띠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신경계통, 그 다음에 또 관절도 좋다고 볼 수도 없어. 이분들은 어, 젊은 분들도 마찬가지야.
네.
어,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좀 관리를 잘 하셔야 되고, 음, 그다음 신경계통이면 이게 소화기관이라고 봐야 되거든.
네.
이 소화기관이기 때문에 뭐 위가 됐든 장이 됐든, 음, 이런 쪽으로, 어, 이런 쪽으로 또 해야 되고, 또 이 소띠분들 같은 경우는 이 머리 쪽도 조심하셔야 돼.
음.
이십육 년도에는 머리 쪽, 음, 어, 머리 쪽도 좀 조심해야 되고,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이천이십육 년도 소띠분들은 건강을 되게 유념을 하면서 넘어간다 생각을 하셔야 돼요.
머리 쪽으로. 네.
음.
음.
그리고 시끄러운 가정도 마찬가지. 가정도 까딱 잘못하면 깨져버릴 수 있는 게 되게 강하거든. 음. 그 다음에 이제 무슨 연인 사이더라도, 음, 금이 갈라질 수 있고 헤어질 수 있는 운이 이별, 어, 이런 실패, 이게 좀 강하게 들어오는 게 이십육 년도니까 요 부분 좀 조심하면서 넘어가는 걸 추천을 해주고 싶어요.
음. 네. 음.
알겠습니다.
네.
오늘도 소띠분들의 신년 운세 그리고 초년, 중년, 말년 운기를 한번 알아봤어요.
네네.
제가 봤을 때 이분들이 어떻게 보면 이천이십육 년이라는 한 해가 기회가 될 수도 있는 한 해가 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어, 뭔가 전화위복이 된다 생각하셔야 돼.
음,
그게 지금부터 시작이 됐어.
어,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도 지금 음 이제 이제 구월이란 말이에요.
네.
어, 구월부터가 지나가면서 구월부터 들어서면서부터 뭔가가 이제 슬슬 시작이 됐거든. 음, 여기서 이제 내가 어떻게 어느 방향으로 어떤 음, 마인드로 또 어떤 식으로 갖다가 내가 이걸 갖다가 치고 나갔냐고, 어, 버릴 건 좀 어떻게 버리고 정리할 건 좀 정리하면서 이런 식으로 가면은 이십육 년도 같은 경우는 기회가 될 수도 있고, 안 그러면 잘못하면은 생각 잘못하고 뭔가를 갖다 내가 판단을 잘못하게 되면은 여기서 또 힘들어질 수가 있어요.
음,
지금 소띠분들이 한 사, 오 년 정도부터 계속 지금 힘들게 지금 오셨거든.
음, 네.
힘들게 오셨단 말이에요. 근데 이십오 년도 하반기에는 뭔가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그런 운이 솔직히 시작은 됐어요, 지금.
음, 네.
그러니까 요거를 갖다가 잘 잡고 잘 내가 어떻게 좋은 방향으로, 음, 아까 내가 쭉 말씀드렸듯이 그런 식으로 해서 가시면 이십육 년도는 좀 괜찮은데, 특히나 이십육 년도는 건강을 많이 챙기시라는 거지.
음, 알겠습니다.
음.
오늘도 좋은 말씀 나눠주셔서 감사드려요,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